오늘부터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데살로니가 서신서를 묵상할 것인데요. 데살로니가는 저 위쪽에 마케도니아의 그러한 도시입니다. 그런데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의 편지거든요. 사도 바울의 편지를 쓰고 있는 위치는 이 아래쪽에 아가야라고 하는 지방의 고린도 교회에서 고린도 교회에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 여정이 이 차 선교 여행 때인데요. 이 차 선교 여행 때 빌립보를 거쳐서 데살로니가의 교회에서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삼 주, 삼, 칠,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정도, 이십여일 정도밖에 복음을 증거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어, 이, 이 바울 일행을 막 핍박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 고백하고 증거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도망가다시피 해서 이 데살로니가를 피신을 했어요. 그런데 복음이 나름대로 영향, 바울 전한 복음이 나름대로 영향이 있는 것 같으니, 아, 여기 조금만, 조금만, 어, 더 하면 좋을 텐데 뭐 이런 아쉬움들이 있었겠지요. 그래서 바울은 내려왔지만, 피신을 했지만 그의 제자들이었던 실루, 실라, 실라와 디모데, 그 오늘 말씀에서 실루아노 같은 인물입니다. 실라와 디모데를 남겨두고 너희들이 조금만 좀 단도리를 좀 해줘. 저들이 핍박하는 사람들은 나를 노리고 있으니 나는 좀 떠날게. 니들이 여기 좀 남아서 조금만 더 이렇게 복음을 단도리를 좀 해주면 은혜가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에 있는데 이들이 내려온 거죠. 선생님, 선생님, 목사님, 목사님, 데살로니가 교회가 정말 얼마나 얼마나 잘 받아들였는지 좋은 소식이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잘 되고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이렇게 선생님, 목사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고 있습니다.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기를 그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이 절 말씀에 너희 모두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기도하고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가 그리고 소망과 인내가 얼마나 감사한지 너무너무 행복하다. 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어, 너희들이 참 진짜 본이 됐다 라고 칭찬하기에 이르게 된 거죠.
여러분, 오늘 요, 요런 상황 속에서 어, 믿음을 지켰다. 아주 뿌린 씨앗이 이게 열매가 맺었다. 어, 너무 행복한 거죠. 그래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고 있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핵심은 요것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 너희들이 믿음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어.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그래서 현재의 아픔과 고난과 핍박과 모든 것 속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그렇게 소망 가운데 기대하며 나아가고 있어. 믿음, 소망, 사랑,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가 되어서 어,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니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힘들고 어려움 중에 믿음을 지킨다라는 거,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또 그렇게 해서 사랑하며 섬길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만, 오늘 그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교회들에게 희망과, 아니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니 오 절 이하에 있는 말씀들이죠. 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런 것입니다. 들어보세요. 복음은 말로 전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우리는 심지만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야. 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 받고 주님을 본받는 자가 그러한 교회가 돼야지. 예수님 닮은 교회가 되어야 하는 거야. 너희들 어, 정말 어, 그 뜻을, 복음의 씨앗의 열매는 그런 것이야 라고 권면하는 것이고, 성령님께서 이루신 거야. 어, 내가 한 것도 아니고 너희들이 뭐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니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너희들 그렇지만 이미 충분히 잘했어 라고 격려도 하고 있고요. 또 아울러서 어떻게 너희들이 나를 영접했는지 그리고 환영했는지 말씀을 받았는지 하나님께서 증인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들 했어. 지금 마케도니아의 이방 땅이잖아요. 우상 숭배가 가득했던 곳이었거든요. 우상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 너무너무 잘했어. 칭찬하고 있어요. 소위 말해서 우쭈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너희들 믿음, 믿음 가운데 잘 살아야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어디까지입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면서 끝까지 어, 그 믿음 잃지 않도록 너희들 힘내야 돼 라고 권면하면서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의 편지를 시작하고 있지요.
우리 교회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 다 뒤로 하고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또 믿고 소망하며 지금 내가 해야 할 믿음을 잘 굳게 부여잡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은혜와 평강이 있게 하시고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삶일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기억함에 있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생각나고 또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끊임없이 어, 행하고 있다고 자랑할 만한 그러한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이들에게도 기억되는 이름이게 하시고 믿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나 우리네 삶이 어려움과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가득할 수 있겠지만 흔들리지 않으며 아버지 믿음 위에 굳건히 서고 말씀 위에 반석 위에 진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그 보혈의 위에 하나님 굳게 서는 교회이게 하옵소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이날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니 아버지 온전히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본이 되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주님께 영광이 되는 귀하고 복된 날 이게 하옵소서. 건강 아버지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몸도 마음도 영혼도 주님께서 붙잡으셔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으며 혹여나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두움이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빛 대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여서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여 도우시옵소서. 주여 치유하여 주옵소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원의 주, 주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겠나라고 찾아온 주의 귀한 백성들 간절히 소원하는 그 기도 제목도 들어 응답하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에 하나님 주님 감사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